지내고 있나? 자, 감사합니다. 자, 가요. 오케이, 받았으니까 자, 잘 가요. Goodbye, my friend. Thank you. 하나 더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목재가 충분하기 때문에 하나 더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집안 보수를 한 번 더 할게요. 자, 이렇게 하면 집안 보수는 끝납니다. 자, 한번 볼게요. 더 이상 이제 보수할 게 없죠? 이제는 업그레이드해서 문 업그레이드만 하면 됩니다. 선반대를 삼 단계 업그레이드해서 집 문만 보안, 어, 보안 업그레이드만 하면 돼요. 자, 일단 벽 막을게요. 자, 여기까지 막아주고 좀 자야 되는데. 아, 스토브는 좀 나중에 만들죠. 스토브는 나중에. 스토브는 나중에. 자, 일단 집 삼 단계 업그레이드 하면은 조금 덜 털릴 거예요. 어, 배고픈 거는 일단 초반에는 제가 육 일차까지는 밥을 먹이지 않을 겁니다. 육 일차부터 제가 밥을 먹일게요. 한번 파티 한번 거하게 하면 돼요. 일주일차 됐을 때 우리 파티 한번 합시다. 고기 파티 한번 할게요. 네, 좀만, 좀만 참죠, 우리. 우리 좀만 참아요. 요리용 스토브를 제가 왜 만들지 않냐면, 어, 그냥요. 네, 지금 음식을 하면은 너무 소비가 많이 커요. 그걸 조금만 아껴서 요리용 스토브를 만들어서 일 단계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그 정도 자원량을 보유한 다음에 한 번에 어, 이 단계까지 업그레이드해서 그 다음에 적은 자원으로 음식을 좀 만들고 싶습니다. 제 생각이 어떤가요? 자, 뭐 지금 요리를 만들어도 좋긴 한데 일단 좀만 참죠. 좀만 참으면 돼요. 괜찮아요. 다 배고프고 다 아파. 좀만 참아, 마르코. 좀만 참어. 요리용 스토브 짓는 것도 괜찮아요. 괜찮긴 한데 그 생각도 사실 괜찮습니다. 근데 제가 요리용 스토브를 초반에 잘 안 지어요. 자, 일단 삼 단계 업그레이드 다 했습니다. 삼 단계 업그레이드 다 해줬고, 자, 내려가 볼게요. 내려가서 집을 삼 단계 업그레이드 하려면 뭐가 필요하죠? 근데 장아저씨는 너무 안 온다. 자, 잡동사니 열네 개, 기계부품 네 개만 있으면 되네요. 잡동사니 열네 개랑 기계부품 네 개. 이거 스토브는 이 단계를 업그레이드 한 번에 할 수 있을 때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통조림 두 개면요. 아니요, 생각보다 오래 버팁니다. 생각보다 오래 버텨요. 어떻게 밥을 먹이느냐에 따라서 많이 버틸 수 있고, 또 때로는 어, 얼마 못 버틸 수도 있고요. 지금 저 혼자입니다. 담배 값이 올랐죠. 담배값 올랐다고 하네요. 오늘 아침 시장에 포탄이 폭발해 육십 명 이상 사망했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사망자가 늘어나면요, 유엔군의, 어, 참전을, 어, 유엔군이 참전해서 전쟁이 종식될 그런 시기가 가까워졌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유엔군이 참전할 확률이 높습니다. 전쟁이 금방 끝날 수도 있어요, 생각보다. 자, 이제 자고 오늘 주간 종료할게요.
자, 주권 종료합시다. 자, 오늘은 어디를 갈 거냐? 포격단 학교. 학교를 갈 겁니다. 학교를 갈 건데, 어, 줄톱 가져가고요. 아니야, 여기 하루 더 갈까? 아니야, 포격단 학교 가. 학교 가자. 자, 학교 갈게요. 뭐야, 지뢰대 놓고 왔네? 아이, 진짜. 야, 붕대 가져가고 약 가져가고요. 이 새끼들 이거 또 훔쳐갈지 몰라. 자, 고기, 고기는 가져갈 필요 없고요. 어, 이 정도만. <laughs> 자, 제가 좀 쫄립니다. 혹시나 훔, 훔쳐갈까봐 약하고 붕대 가져갈게요. 자, 유령의 집 가겠습니다. 유령의 집 가서, 어, 파밍해서 올게요. <laughs> 자, 좀, 어, 소심해 보일지 모르지만 아까 통조림 두 개 털린 이후로 제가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약하고 붕대는 챙겨가겠습니다. 가서 오늘 가져가야 될 건 잡동사니 위주로 챙기고요. 어, 일단 지렛대 챙기고 잡동사니, 아, 모질라. 열 개네. 모질라요. 자, 전자부품 하나 챙기고요. 총알 두 개 챙기고요. 총알 두 개 비쌉니다. 은근히 비싸요. 그리고 나무 챙겨갈게요. 나무. 나무 다 챙겼고요. 총기 부품 하나 챙기고요. 자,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잡동사니는 좀 놓고 갈게요. 어, 잡동사니라 그러면 헷갈리니까 잡화. 잡화들은 좀 놓고 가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나가죠. 오늘은 진짜 오늘이야말로 장날 장아저씨 와야 돼요. 슈퍼 아저씨 와야 됩니다. 오늘 배달 오지 않으면은 오늘 큰일 나요. 오늘은 좀 배달 왔으면 좋겠어. 오 일차. 오늘 배달 와야 돼. 자, 지금 마르코가 많이 피곤한 상태입니다. 자, 마르코 일어나. 고기 내기, 물 내기. 야, 진짜 너무 많이 가져가는 거 아닙니까? 고기 내기는 좀 심한데? 야, 고기 여섯 개 있었는데 두 개 남았어요. 아, 아, 열받네. 아, 짜증나네, 진짜. 자, 클래식 틀어놓고요. 지금, 아, 나 진짜 환장하네, 진짜. 이 전쟁 속에서 형편이 부족하기로 해진다면 누군가 간밤에 우리를 약탈하러 찾아올 거야. 야, 지금 다 털렸어, 마르코. 야, 지금 우리, 우리 지금 폭망이야, 폭망. 일단 잠 좀 잘게요. 아주 피곤한 상태라서 피로를 좀 풀어줘야 됩니다. 아마 오늘 장아저씨 올 거예요. 아, 근데 피로가 잘 안 풀릴 것 같은데. 일단 자고 시작해야겠다. 앞으로는 수색 갔다 오면 혼자 있으니까 먼저 아침에 오자마자 뉴스 보고 바로 잘게요. 바로 자고 피로도 푼 다음에 그 다음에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자, 좀 더 자고요. 여덟 시 사십 분. 아마 곧 있으면 장아저씨 올 것 같네요. 오늘 장날일 거예요. 아, 네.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는 항상 그래왔듯이 우리는 극복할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요. 우린 극복할 수 있어요. 이거 별거, 어, 뭐야. 아, 야, 아, 나 진짜. 저기요, 저 좀 도와주세요. 문 좀 열어주세요. 아유, 진짜, 아유. 장날 또 밀렸어요. 야, 이거 너무 심한데? 그만 두드려. 지금 자고 있잖아. 좀 기다려. 마르코 자고 있어. 기다려. 양심이 있다면 도와, 뭐야. 양심이 있다면, 야, 네가 나한테 뭘 해줬는데? 네가 나한테 뭘 줬는데? 무슨 양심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지금, 지금 피곤한 상태예요. 좀 더 잘게요. 좀 더 자겠습니다. 아이씨, 무슨, 문 좀 열어주세요. 제발. 야, 아직 자고 있잖아. 아직 자고 있다고. 자, 일단 일어날게요. 일어나서 우리, 그래요. 요리용 스토브 제가 졌습니다. 만듭시다. 네, 만들게요. 아, 이거 만들면 초반에 이거 만들면 안 좋은데. <coughs> 아유. <coughs> 아유, 죄송합니다. 아유. 자, 스토브 만들어 줄게요. 기다려, 이 양반아. 아유, 진짜. 네, 오늘 지금 제가 좀 늦게 만들고 있는데 그냥 오늘 좀 안정적으로 간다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그때 말한 것처럼 짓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제 이 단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을 때 그때 제가 짓거든요, 원래는. 자, 잠깐만. 아, 가서 말 좀 걸어줄게요. 제발 양심을, 양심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야, 장난쳐 지금? 지금 보십니까? 마리코 주먹 꽉 쥐. 어어, 뭐야? 야, 야, 야. 야, 가라. 야, 가라 그럼. 가라. 뭐 내가 아쉽지, 니, 아, 니가 아쉽지, 내가 아쉽냐? 이거 장작도 많이 들어가고요. 장작을 일단, 어, 책 좀 태워줄게요. 책 네 개 태워줄게요. 니가 아쉽지, 내가 아쉽냐? 참, 어이가 없네. 괜찮아요. 우리는 하나만 봅시다. 돈하고 생존. 돈하고 생존만 보고 갈게요.
지금 저는 저 친구한테 정말 지금 감정이 안 좋아요. 왜냐? 저 아저씨 때문에 지금 장날이 하루 미뤄졌어요. 자, 음식 다 만들게요. 재료가 많이 들어갑니다. 물이 많이 들어가요. 제가 물을 아껴야 되거든요.
늘미소리길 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마르코, 나는 도와주고 싶었지만 케이는 그러지 말자고 했어.
아, 네, 늘 미소있길님 감사합니다. 마르코, 마르코 왈. 나는 도와주고 싶었지만 케인은 그러지 말자고 했어. 슬픔. 스, 어, 진짜 슬픔 떴네. 자, 슬픔은 음식으로 극복하면 돼요. 배불리 먹은 다음에 한숨 자면은 괜찮아질 거야. 배불리 먹고. <laughs> 아니, 슬픔 왜 또, 야. 멘탈 봐라, 얘. 진짜 멘탈 쓰레기네. 아니, 쓰레기 죄송합니다. 멘탈 유리 멘탈이네. 누군가 우리 피난처를 지킬 사람만 있었어도 그 상처 입은 이웃을 도와줬을 텐데. 그치? 근데 왜 슬픔이 떴어? 자, 밥 먹어주고요. 영양이 충분한 상태로. 자, 슬픔 사라졌죠? 봐봐. 역시 밥심으로. 마르코는 밥심으로 극복하면 돼요. 지금 슬픔 사라졌죠? 슬픔 디버프 사라졌습니다. 슬픔 디버프는요, 없앨 수 있을 때 빨리 없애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애가 시름시름 앓아요. 그리고 아픕니다. 거짓말 같죠? 진짜예요. 자, 오늘 좀 털릴 것 같은데. 아, 나 진짜 오늘 또 털리면 안 되는데. 자, 한숨 재워주고 우리 주간 종료할게요. 주간 종료해주고요. 자, 밤이 되었습니다. 자, 우리 교회로 가서 약간의 음식, 매우 많은 재료, 많은 약, 많은 부품, 거래 가능. 자, 거래가 가능하잖아요. 어... 진짜 상인이 오질 않으니까 아이템을 또 도둑 맞을 것 같은데. 아, 이 빌어먹을 도둑놈들 진짜. 파괴된 빌라. 우린 도둑질을 해야 된다고 하네요. 파괴된 빌라에서는. 포격당한 학교. 이 학교는 여러 차례 포, 포격당했다. 파괴된 빌라. 연립주택. 우리 교회에 먼저 가죠. 교회 먼저 수집을 갈게요. 수집을 가서 교회에 붕대 약 두 개, 그리고 어, 혹시 모르니까 어, 삽이랑 지렛대는 챙겨가고요. 줄톱은 챙겨가지 않겠습니다. 줄톱은 일단 챙겨가지 않을게요. 약하고 싹 다 가져갈게요. 야, 이거 진짜 짜증난다 이거. 자, 교회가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있길 바랍니다. 어, 정상적으로 돼 있네요. 자, 목사님 살아계시네요. 이게 두 가지 스토리가 있거든요. 목사님이 죽어있고 강도가 여기를 점령한 상태일 수도 있습니다. 어서 오게나. 우린 최근에 강도를 당해 남은 게 없다네. 내 어린 양떼들이 교회 아래서 잠들어 있으니 부디 그들을 방해하지 말게나. 자, 거래할 텐가? 우리 목사님 뜬금없어. 자, 붕대 하나 넣어주고요. 어, 자, 필터. 야, 뭐 살 게 없네.
아니 뭐 아저씨 이거, 아이, 아, 아저씨 목사님 이거 너무한 거 아니요? 아니, 아이, 거래 물품 보소 이거. 자, 물 열 개. 자, 나무 목재까지 사고요. 그 다음에 한방약 하나, 두 개. 엄청나게 끝내주는 제안이라고요? 그러면, 그러면 거래를 할 수가 없죠. 그러면 거래를 할 수가 없는데. 그러면 이거 하나 빼고, 이거 하나 뺀 상태에서 나무를 뺄게요. 하나, 두 개, 하나. 오케이. 자, 하나만 더 해서 안 되네. 자, 이 정도로 거래할게요. 자, 거래해주고요. 지금 인벤토리가 얼마나 찼지? 한 번 더 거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방약 내주고요. 어, 목재. 목재 열 개. 오케이. 나무 하나, 둘. 안 되고요. 책 안 되네요. 딱 이 정도가 적당한 것 같죠? 커피 안 돼? 담배는 지금 가격이 올라서 안 되죠. 오케이. 자, 이 정도로 거래해주고요. 그렇게 많이는 가져갈 수 없다네. 아유, 진짜. 어, 지금 근데 좀 큰일이다. 난 필요한 게 잡동사니인데 잡동사니가 안 나온단 말이죠. 저희 잡동사니 여기 있네. 여기 있네요. 오케이. 나무 가져가고요. 자, 이 정도로 가져가죠. 여기다 약을, 여기다 약을 쟁여도? 약을 여기다 쟁여도 버려? 지금 물 열 개는 있어요. 물 열 개는 있고, 지금 나, 이걸 이, 여기다 약을 쟁여둘까? 아니야. 또 내일 막상 장날이 될 수도 있단 말이지. 자, 지금 백팩 한번 봅시다. 지금 확인해 볼게요. 지금 이 정도로 가져가서 일단 잡동사니 하나만 더 챙겨갈게요. 잡동사니 하나만 더 챙겨가고, 아, 잡동사니도 모자란데. 잡동사니 하나 더 가져가고요. 아, 뭐야, 뭐야, 뭐 하고 있어 지금. 자, 기계용품 하나, 두 개. 자, 물 열 개 가져가야 되고요. 나무를, 아, 나무를 버려야 되나? 자, 물 열 개. 잡동사니 하나를 버리고 기계용품 가져갈게요. 기계용품 가져가고, 자, 잡동사니 더 이상 챙겨갈 수 없고요. 나무 챙겨갈 수 없고요. 자, 이 정도로 챙겨갈게요. 아, 진짜 이걸 가져온다는 게 너무 짜증난다. 자, 갑시다. 이제 복귀할게요. 아니요, 사 분 가져가겠습니다. 사 분 가져갈게요. 제가 교회를 두 번 올 거라는 생각을 할지 그것도 잘 몰라요. 교회를 두 번 다시 안 올 수도 있습니다. 육 일차. 오늘은 상인이 반드시 와줬으면 좋겠네요. 상인이 늦게 오면 늦게 올수록 저는 테크가 느려집니다. 제가 테크바를 올리는 거는 상인하고 거래를 통해서 테크바를 초반에 한 번에 쫙 올리거든요. 근데 지금 일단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일단 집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쉬지 못하고 일하는 건 힘들어. 야, 너만 힘들어? 나도 힘들어. 일해. 투덜대지 마. 왜 이렇게 어차피 할 거면서 왜 이렇게 투덜대 마르코. 평소답지 않다? 평소답지 않게 마르코가 많이 투덜 투덜투덜 되는 게 지금 피곤한 상태라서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많이 피곤한 상태입니다. 자, 곧 있으면 장아저씨가 올 거예요. 우리 장아저씨가 올 건데 한숨 푹 자야 되는데. 자, 삼 단계 업그레이드 해줬죠. 문 업그레이드 하려면 기계부품 스물여덟 개. 아, 전자부품이 하나 모질라네. 전자부품은 상인이 팔지 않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파밍으로 먹어야 되는 거거든요. 전자부품 같은 경우엔. 일단 잠 좀 잘게요. 오늘 상인이 올 거예요. 오늘 상인이 올 겁니다. 상인이 오면 죄다 이거 다 바꿔놔야지. 오늘은 상인이 오겠지. 설마 다른 애 뛰어오기만 해봐. 바로 삽 들고 나가서 때릴 거야. 자, 좀 기다려보죠. 좀 긴장되네요. 긴장이 됩니다. 누가 올지. 오늘 강도짓 엄청 당했습니다. 지금 강도짓 통조림에다가 고기에다가 물에다가 아유 그냥 진짜 그냥 지금 물 열 개, 어, 설탕 삼십 개, 설탕 삼십 개면요 술 얼마 못 만들어요. 일곱 개 정도 만들 수 있, 있을 겁니다. 술. 브루노라면은 한 열 개 만들 수 있을 거고요. 야, 진짜. 아니, 안 가져와도 돼. 아, 나 진짜 상인 진짜 짜증나네 진짜. 이웃 주민들이 강도질을 하지 않고 처음에 정찰을 오는 경우도 있어요. 이웃 주민이 정찰을 와서 그 다음에 그 다음날 강도질을 하러 올 수도 있습니다. 일단 아주 피곤한 상태인데 피곤한 상태 되면은, 어, 가서 말 걸어서 아이템 뭐 주는지, 어, 빨리 받고 다시 또 재울게요. 아, 자, 자, 자. 아, 이, 이왕 일어난 거 가서 아이템 받아오자. 알았어요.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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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어요. 기다리세요. 그거 꼭 진짜 안녕하신가 친구요. 친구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책 열다섯 개. 전 다른 구역으로 제 가족들과 이사를 갑니다. 우리가 챙길 수 있는 건 다 챙겼고 책이 열다섯 개 남네요. 어디서 이런 쓰레기를. 땔감 열다섯 개 받았고요. 자, 잘 가요. 이사 간다고 저희한테 책 열다섯 권을 주고 갔습니다. 지들이 들고 가기 무거우니까 나한테 주고 가는 것 봐. 자, 가서, 어, 일단 클래식 틀어놓고 자죠. 일단 클래식 틀어놓고 한숨 잘게요.
아마 자고 주간 종료를 하면 피곤함이, 아주 피곤함이, 어, 보통 상태로 돌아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도, 됐네. 마르코 피로 다 풀렸네요. 자, 새로운 곳 공항 생겼고요. 어, 작은 아파트, 포격당 학교, 세인트메리 교회. 교회는 또 가진 않을 겁니다. 교회는 진짜 또 갈 필요 없어. 자, 공항. 자, 많은 음식, 매우 많은 재료, 약간의 약, 많은 부품, 위험. 작은 아파트는 도둑질 해야 되고요. 연립주택. 공항 먼저 어, 갈게요. 공항은 어, 혹시 모르니까 유비무환 다 챙겨갈게요. 다 챙겨가고요. 아, 약 두 개 또 가지고 가야 돼. 아, 약 버리고 갑시다. 오늘은 버리고 갈게요. 아, 인벤토리 모질라. 자, 일단 버리고 갈게요. 초반에 강도질 당하는 건 그냥 게임상에 어쩔 수 없는 그런 현상이라고 여기고 자연재해라 여기고 일단 그냥 갑시다. 자, 이 사람은 저한테 위협적이지 않습니다. 자, 여기 삽 퍼주고요. 아, 삽 가져오기 잘했네. 공항은 분명히 여기 비행기 지나서 저기 집이 한 채 더 있고 그 집에 어, 그쪽 초소 아마 그쪽이 아마 어, 정부군 초소일 거예요. 그래서 군사 지역일 겁니다. 일단 이거 먹어주고요. 자, 나갑시, 올라갑시다. 자, 올라갈게요. 일단 약탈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약탈 한번 하죠. 자, 내려가고요. 자, 여기서 이제 생각을 좀 해야 돼요. 아이템을 어떻게 할 것인지 좀 생각을 조금 해봐야 됩니다. 자, 내려가고 일단. 자, 이쪽에 군사지역이에요. 여기에 군인들이 있을 거예요. 저기 봐주고요. 자, 이쪽엔 사람이 없죠? 천천히 들어가죠. 천천히 들어가서 여기에 한 명이 푸시업을 하고 있을 건데 없네? 없네? 그럼 저야 thank you죠? 저기 숨어주고요. 자, 나올 때까지 기다릴게요. 어, 한 명 왔네. 자, 제가 숨어 있습니다, 지금. 일단 숨어주고요. 한 명 온다. 저기서 한 마리 오네요. 지금 죽여도 되려나? 나가서 문 닫아. 들어와 있네. 바람 좀 쐬야겠다고? 자, 얘 나가면 얘를 유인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저기 숨어주고요. 자, 일단 유인할게요. 삽 들어주고. 자, 암살! 자, 하나, 둘, 셋. 수집 바로 해주고요. 자, 수집 바로 해줄게요. 일단 수집 바로 해주고. 자, 먹어주고요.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뛰어가서 안 와? 자, 내려가죠. 내려가서 유인할게요. 그럼 내려가서 유인하면 되죠. 자, 여기서 소리 내주고요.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옵니다. 확인해보러 온다고 하네요. 자, 얘 시체를 발견하겠죠? 아마 이제 불이 나게 뛰어올 거예요. 열받아서. 오케이. 자, 삽 들고 준비하고. 오케이, 지금. 총 쏴, 총 쏴, 총 쏴, 총 쏴. 그렇지. 나이스 샷. 자, 수집해주고요. 자, 군사가 더 이상 없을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자, 전부 다 총 먹어줬고요. 자, 올라갑시다. 자, 이제 뭐 신경 쓸 거 없죠? 제가 이제 파밍하면 돼요. 자, 여기서부터 파밍할게요. 통조림 하나. 오케이. 고기 두 개, 어, 야채 네 개는, 어, 글쎄. 자, 일단 아이템을 좀 모아두죠. 여기다가 지렛대 써서 이거 해주고요. 잡동사니랑은 저기 왼쪽에 많이 있을 텐데. 일단 아이템을 여기다가 모아둡시다. 여기다가. 아마 반대편으로도 나갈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 뭐가 있죠? 뭐 있는지 구경만 할게요. 일단. 보석 하나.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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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일단 여기다 아이템 모아둘게요. 여기로 나갈 수 있죠? 집안에 있는 아이템은 여기다 싹 몰아둬야겠다. 정기, 그 줄톱은 괜히 가져왔네. 줄톱 필요 없네요. 총은 가져갈게요. 총은 거래 물품에서 가장 비쌉니다. 총은 가장 비싸요. 자, 여기 먹어주고. 자, 슬슬 풀리네요. 자, 암살도 잘 성공했고 슬슬 풀립니다. 어, 좋아. 기계부품 먹었네요. 기계부품 먹었고. 아, 전자부품. 전자부품이 제가 필요했거든요. 자, 두 시 사십 분. 시간이 그렇게 넉넉하지가 않네요. 조금 서둘러야 될 것 같아요. 조금 서둘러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 총기 부품도 좀 필요한데 도끼 만들려면요. 도끼가 있어야 되거든요. 자, 야채랑 물 챙기고. 자, 여기 뭐가 있죠? 여기도 좋은 거 있나? 보석 두 개. 나이스. 보석 세 개. 자, 보석은 좀 모아두겠습니다. 왜 모아두냐면 이따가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위로 올라갈 수가 없네. 여기 위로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정도 하면 되고 여기 위에 안 올라가시네.
자, 지금 세 시 십 분, 세 시 십 분이에요. 저희도 아이템 모아두고요. 아직 한 번은 저기 왼쪽에 좀 갔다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아이템 좀 모아두고, 자, 왼쪽으로 한 번 더 갈게요. <clears throat> 여기 비행기 안까지 들어가기는 조금 시간이, 어, 괜찮으려나? 자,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만 제가 파밍을 해볼게요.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어, 이, 약하고, 야! 약, 구급약 하나, 그리고 한방약 두 개. 오케이. 굉장히 좋죠? 자, 여기 아이템 먹어주고요. 오늘 좀 비싼 거 위주로 좀 챙겨가면서 잡동사니도 좀 챙겨갈 수 있는 그런 여력이 됐으면 좋겠네요. 총하고 약 우선 챙기고요. 잡동사니랑 그다음에 목재 같은 거, 전기부품 챙겨가야 되고요. 전자부품 챙겨가야 되고요. 네 시 십 분, 이제 시간이 없습니다. 이제 돌아가야 돼요. 자, 일단 싹 몰아두고, 자, 통조림 하나, 아, 통조림 가져갈까? 통조림 하나, 약, 구급약, 그리고, 어, 줄, 줄톱하고 지렛대. 이거. 자, 일단 총. 자, 총알이랑 가져가고요. 자, 보석 세 개 가져가고, 전자부품 가져가고요. 음, 잡동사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십 개 가져가고요. 자, 물은 놔두고 갈게요. 물 놔두고, 자, 나무 이 정도 가져가고요. 자, 이 정도로 복귀하겠습니다. 이 정도로 복귀할게요. 자, 가죠. 그렇죠. 얘네들은 그놈이 그놈이에요. 그 나물에 그 밥입니다. 진짜 그 나물에 진짜 그 밥이에요. 얘네들. 칠 일차. 오늘 상인이 오면 조금 이제 시간이 꼬이겠다. 그래도 상인이 와야 돼요. 그래도 상인이 와야 됩니다. 어찌됐든 상인이 와야 돼요. 우린 공습을 받았고, 야, 뭘 이렇게 많이 가져와. 장난하는 거야. 아, 진짜. 한방약이랑 총알 두 발이랑, 그리고 필터. 내가 이거, 어, 아, 물 여덟 개. 야, 진짜 총체적 난국이다, 진짜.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야, 이 자식아, 임마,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러면. 아주 그냥 우리 집이, 우리 집이 맛집이구만. 아주 그냥 맛집이야, 맛집. 어, 야, 다 가져가. 야, 다 가져가. 뭐, 뭐, 집도, 집도 불태우고 가지 그랬냐? 자, 통조림 먹을게요. 먹어버릴게요, 통조림. 야, 씨. 아주 그냥 동네 맛집으로 동네 호구네. 내가 지금 동네 호구로 소문났네. 자, 일단 통조림 먹고요. 자, 지금 슬픈 상태입니다. 집이 털리면 애가 슬퍼요. 밥으로, 밥심으로 극복할게요. 지금 현재 시간 일곱 시 십 분. 자, 일단 한숨 자죠.
늘미소리길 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마르코, K가 집을 지키지 않아서 공습을 받았어.
그러게요. 네, 늘 미소 있기니 감사합니다. 그러게요. 아, 이거 진짜 한 명 빨리 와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혼자 있어서 굉장히 편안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지금 아주 그냥 그지 될 것 같아요. 이러다 저 그지 되겠는데요? 제가 아이템을 먹어서 지금 배, 우리 집이 지금 배달, 배달 창고도 아니고. 아, 아저씨 이제 왔어. 아. 알았어요, 아저씨 잠깐만요. 피로 풀리고 나서 거래할게요. 아, 짜증나. 그럴 수도 있어요. 동네 주민들이 정찰을 해서 저희 집을 털려고 정찰하러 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저는 제가 지금 의심되는 게 범인이 누구 같냐면 아까 그 나무 들고 왔던 애 있죠. 저한테 나무 이십 개 주던 애. 걔가 어, 나무 이십 개 주고 나서 우리 집에 대해서 정찰을 하고 간 게 아닌가 좀 의심이 돼요. 아, 좀 의심이, 의심이 많이 됩니다. 그 친구가. 아까 이사 간다고 책 열다섯 권 그 쓰레기 저한테 열다섯 개 버리고 가네. 걔도 좀 의심이 되고요. 지금부터 움직이는 새끼가 범인이야, 니들. 알았어? 다 용의자예요. 다 용의선상에 올려놓겠습니다. 아, 이 새끼들 다 의심돼. 누가 범인일지 몰라요. 이 자식 다 의심되는데? 다 범인 같아. 괜히 열어줬나? 자, 일단 피곤함인데, 아이 참, 거래합시다. 거래하고 재울게요. 자, 피고, 피로를 좀 많이 풀었어요. 한 두 시간만 더 자면 될 것 같은데 얘가 가버릴 것 같아. 불안해. 자, 아이씨, 아이 자고 있는데 반가운 척 하면 안 되죠. 아, 우리 필요한 거 없는데. 자, 일단 약 하나 올리고요. 어... 자, 약 하나 올려주고.